자, 일단은 36번을 보겠습니다. 4번이니까 CAB. 자, 봅시다. 어? 지금 아, 이게 안 보일 테니까. 자, in many sports, 많은 스포츠에서요. 사람들이 realize, 깨닫고 있대. 뭘 깨닫고 있냐면 difficulties and even impossibilities. 뭐야? 어려움과 심지어 불가능함을 깨닫는데. 그러니까 어려워, 불가능해 깨닫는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 of라는 게 전치사지, 얘들아. 그럼 뒤에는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뒤에 나온 이 VING가 동사를 명사화시켰다는 동명사가 돼요. 얘 전치사니까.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이 of라는 전치사와 이 ing가 연결이 돼서 얘가 동격 역할을 하는 거야. 동격. 같은 거. 어려움과 불가능함에 대한 설명을 participating fully in으로 설명하고 있는 건데 여기는 young children이 이것에 대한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야. 이렇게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목적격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주어 동사로 생각하면 되겠네. 젊은 아이들이 완전하게 참여를 하고 있대. 어디에 참여해? 많은 어른의 스포츠 환경에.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른의 스포츠 환경에 참여하는 것에 대한 불가능한 어려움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겠지. 그치? 애들이 어른들 스포츠 참여하면 어려울 거 아니야. They found, 그들 누구겠니? 어, 그렇지. they는 이제 사람들이 되겠네요. 사람들은 found, 발견했습니다. 길을 발견했는데 뭐에 대한 길이야? 성공으로 향하는 길이 되겠네. 근데 누구? 아이들에게 있어서. 자, 요거는 대신 생략이 돼 있네요.
자, that 뒤에 that이 생략돼 있어. 왜? 여기 동사가 또 나왔으니까 접속사가 생략이 된 거지. 자, 사람들은 발견했습니다. 더 젊은 아이들에 대한 성공을 향하는 길이 unlikely, 확률이 적다는 거지. 가능성이 더 적을 것이라고 알게 되었대. 조건, 어떤 조건이냐면 if they play on adult field. 그들이 만약에 어른 필드, 코트, 아레나. 자, 필드, 코트, 아레나 같은 말이야. 아레나는 경기장이고 코트는 농구 코트 할 때 실내 코트를 얘기하는 거고 필드는 축구장 얘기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필드나 코트나 아레나에서 아이들이 뭐 한다면? 플레이 한다면. 근데 with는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가지고라고 했잖아. 뭘 가지고? 어떠한 장비를 가지고서. 근데 장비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을 접속사라고 돼 있네. 어떤 장비? Is too large, too heavy, or too fast. 자, 너네 요거 기억날라나 모르겠네. 자, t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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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 뭐야? 기억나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그치? 너무 크고, 너무 무겁고, 혹은 너무나도 빨라서. 자, 그럼 칠판 보자. 자, 이게 to부정사지? 근데 이게 뭐가 된다? 은상주어가 된다. 아, 너무 크고 무겁고 빨라서 아이들이 다룰 수 없다가 되겠지. 그치? 이 해석은. 근데 그게 뭘 꾸며줘? 장비를 꾸며주니까. 아, 아이들이 다루기엔 너무 크고 무겁고 빠른 장비를 가지면서 어른의 코트에서 플레이를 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성공할 수 없다가 되겠지, 그치? 뭐 하면서? While trying to compete in adult style competition. 어른 스타일의 경쟁을 시도하면서, 노력하면서. 그치? 어른 스타일의 경쟁을 하면서 아이들이 다루기엔 너무 크고 무겁고 빠른 장비를 가진 채로 어른들 코트에서 플레이한다면 어린 아이들에게 대한 성공에 대한 길은 더 확률이 적을 거예요 라는 것을 사람들이 발견했다가 되겠지. 서술형 주의해야 돼. 서술형 주의. 서주.
어디 부분이 서술형?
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일부를 떼서 할 수 있습니다.
자, common sense라는 건 일반 상식이 되는 거야. 일반 상식. 일반 상식은요, 만연해. 무슨 말이야? 너네 이거 알고 있잖아. 아이들이 어른 코트에서 플레이하면 쉽지 않은 거 알고 있잖아. 만연하대. Different sports have made adaptation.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서로 다른 스포츠들이 have made adaptation. 자, adapt라는 거는 적응시키다, 바꾸다, change 뜻이 있어. 그래서 나는 이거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adapt라는 단어가 있고 adopt라는 단어가 있는데 adapt와 adopt의 차이는 A와 O잖아. 그래서 나는 이거를 CHANG라는 change라고 바꿔 해석을 하고요. 얘는 CH와 OOSE라는 choose로 해석을 해. 해석이 되거든? 그러니까 adapt는 change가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스포츠는 변화를 만들었다는 거지. 변화시켰다. 뭐에 대해서? 누굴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어떻게 변화했을까? As examples, 예를 들어서 야구는요, 뭘 가지고 있어? T-ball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어른 스포츠, 애들 스포츠. 풋볼은 flag football을 가지고 있고요. 어른, 애들. 그치? And junior soccer, 애들 스포츠 junior soccer는 더 작고 가벼운 공과 더 작은 필드를 사용합니다. 그치? 이게 예시야. All have junior competitive structures. 자, 모든 스포츠는요, 아이들의 경쟁 구조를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특화된 경쟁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근데 그 구조가 어떤 곳이냐면 where이라는 걸로 얘를 꾸며주고 있는 거야. 관계부사. 선생님, where는 장소 꾸며주는 거 아닌가요? 어, 여기서 structure를 얘는 장소라고 보는 거지. 근데 그곳이 뭐 어떤 곳이냐면 아이들이 play for shorter time period and often in small teams까지. 자, 마치 얘들아, 너희들이 보기에는 여기에 지금 목적어가 빠진 것처럼 보이지만 얘는 목적어가 빠진 게 아니라 이 자체로 완전하다고 보는 거야. 그래서 where가 나와야 돼. 알겠죠?
잠시만요. 이해를 잘 못했어요.
뭐 어떤 부분이?
목적어가 빠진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지금 플레이 뒤에 있는 목적어가 빠진 것처럼 보이잖아.
네.
그래서 얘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처럼 보이지.
네.
근데 아니라고. where라고.
왜요?
왜냐면 얘는 이제 그 불완전한 게 아니라 완전하다고 본 거야.
그냥 완전하다고 하는 거예요?
어, 플레이 자체가 완전한 의미로 쓰인 거지. 그러니까 자동사로 쓰이다는 소리지.
저 structures가 뭔 뜻이에요?
구조, 구조.
구조요?
어, 구조.
구조를 그냥 장소라고 본 거예요?
어, 구조도 장소로 볼 수 있어.
음.
그래서 이 play는 경기를 하라는 그 자체로 자동사로 쓰인 거야. 그래서 아이들이 경기해. 자, 시간 앞에 전치사 for는 동안이라는 뜻이지. 더 짧은 시간 period, 기간 동안에. 그러니까 더 짧은 시간 동안에 경기를 하겠네. 그렇지 않아? 아이들은 뭐 어른들은 45분, 아이들은 뭐 30분. 그리고 종종 더 작은 팀에서 어른들 11명, 아이들 뭐 8명 이런 식으로. 그렇게 아이들이 경기를 하는 경쟁 구조를 갖추었다가 되겠지. 아이들이 딱 맞춘 방법이 되겠네. In a similar way, 유사한 방식으로 테니스는요 바꿨다는 거지. Adapt. 뭘로 바꿨니? Court area. 코트 자체를 바꿨어. 공도 바꿨어. 라켓도 바꿨어. 아이들을 위해 바꾼 거야. To 뭐 하기 위해서? Make them more appropriate. 자, to make의 원형이 make잖아. 그래서 오형식으로서 make에 대한 목적어 them, appropriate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야. 이 them이 뭐니? 이 them이 가리키는 건 뭘 가리켜? 앞에 있는 요것들을 가리키겠지, 그치? 코트나 공이나 라켓들을 더욱더 적절하게 만들기 위해서. 누굴 위해? 10세 이하의, 10세, 말이 이상하네. 10세 이하의 아이들을 위해서. 자, 여기서 보어 자리는 자, 잘 봐야 돼. 보어는 아니라 형용사 자리이기 때문에 얘는 ly랑 틀려요. 그치? 어. 보.
형용사랑 부사 에러.
이거는 사실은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보통 ly가 나오면 부사라고 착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명사 뒤에 ly가 나오면은 형용사고 형용사 뒤에 ly가 나오면 100% 부사가 되거든.
네.
보통은 다 이 형태가 많단 말이야. 선생님, 명사 ly가 어떤 형태가 있나요? friendly. 친구에다 ly 붙으면 뭐가 돼? 친근한이 되잖아.
음.
Lovely. Love 뒤에 ly 붙으면 lovely. 사랑스러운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건 형용사가 되는 거지.
그냥 단어를 많이 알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결국에는. 그러니까 그 코트, 라켓, 공들을 더욱더 10세 이하의 아이들을 위해 적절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것들을 바꿨다는 거야. 그래서 그 변화라고 되겠네. 그 변화는요, are progressive, 되게 진보적이고요. 또 그 변화는 and relate, 연관 지어집니다. 뭐와? 아이들의 나이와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치? 그래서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은 글이었고요. 요거는 서술형이 조금 중요한 것 같아. 요거 요 파트.
근데 이거 막 뒤죽박죽 돼 있는데 어떻게 해요?
순서에 맞춰서 필기를 일단은 해야겠지, 일단은. 원문은 내가 나중에 또 줄게요. 정리하고 37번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저기 서술형을 조심하라 했잖아요. 기준이 뭐예요? 의미상
내가 볼 때는 아, 서술형이 이게 중요한 이유가 첫 번째 뭐가 있냐? 일단은 too to라는 구조 플러스 의미상 주어 있지. That is too large, heavy or too fast for them to handle 이라는 구조. 그치? too to라는 거 중요하고 의미상 주어 중요한데 그게 심지어 뭐로 쓰였어? 관계사로 쓰였네. 오케이? 거기에 그 뒤에 뭐가 있어? 접속사가 생략되지 않은 분사구문까지. 그러니까 지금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얘기야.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물론 내는 건 학교 선생님 마음이지. 안 나올 수 있지, 당연히. 근데 중요한 건 해놔야 된다고 누누이 얘기하죠.
저 관계부사가 어디 있었죠? Why Where?
Where, where. 요거도 which X 칠게.
그러니까 저기가 which가 안 되는 이유가 플레이를 자동사로 봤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그렇지. 그치. 경기를 하다라는 자동사.
아, 이거 너무 헷갈리는데? 필기.
헷갈리지, 처음에. 천천히 하세요. 괜찮아요. 37번도 헷갈릴 예정이야. 그리고 분석집에 있는 옆에 있는 체크 있지, 체크 해줘야 돼. 지은이도 알겠지?
저기 플레이 자동사인데 저 뭐라고 표현한 거예요? 아래.
VI, VI가 자동사, VT가 타동사.
어.
이런 건 알아두면 좋아요. 헷갈리면 자라고 쓸게, 그냥. 자동사가 목적 없는 건 알지, 이제는?
알죠.
좋아 좋아.
역대급으로 필기가 필기가 역대급으로
응? 역대급으로.
이상해.
편집을 했어야 되는데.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일단 순서가 CAB야.
그냥 중요한 것만 체크할게요.
말이 되는데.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해보자.
아, 여기 아까 전에 for them이 의미상주어였잖아요. 그럼 그 뒤에 있던 to handle은 뭐예요?
준동사, to부정사잖아.
아, 그냥 준동사예요?
to부정사에 대한 의미상주어잖아, 이게.
네.
다루다지. 다루다의 의미상주어가 누구야? 아이들. 그 them.
얘도 순서예요?
응. 아, 결코 너를 엿먹이기 위해서 이렇게 짠 건 아니야. 어쩌다 보니.
이거는 더 힘들겠는데요?
왜?
BCA예요.
응, BC, B가. B가, B가. B가 보자. 자, available이 뭔 뜻이니, 얘들아?
이용 가능한?
이용 가능한, 이용할 수 있는 형용사지.
네.
그래서 지금 available이 뭘 꾸며주고 있는 거야? 꾸며주고 잘 봐봐. 뭘 꾸며주고 있니?
이용 가능한 말?
그치. 이용 가능한 말이 있어, 없어?
없다.
없어. with 상태. 그치. 이용할 수 없는 말의 상태. 그러니까 말이 없다는 소리지. 말이 없어서 잉카 제국은요, excel 뛰어난 거야. 어디에 뛰어났니? Delivering messages라는 건 뭐야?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상당히 뛰어났다. 뭘로? 발로.
졸라 뛰었다는 소리지, 그치? 그러니까 발로 뛰면서 메시지 전달하는데 상당히 뛰어났다는 거야. The messengers가 뭐야? 메신저가 뭐니? 메시지 전달하는 사람이지. 메시지 전달하는 사람은 were stationed. Station이 뭐야? Bus stop, 뭐 station 뭐니? 정류장이지. 근데 이게 동사화 하니까 뭐야? 정류장의 특징이 뭐야? 딱 정박해 돼 있잖아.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메신저들이 딱 거기 서 있었다는 거야. 그치? 정박돼 있었어. 어디에? Royal road, 왕의 길. 옛날에는 왕의 길을 막 함부로 갈 수 있는 게 아니었거든. 근데 왕의 길에 딱 정해져 있었다는 거는 왕의 길을 다녔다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Deliver the Inca King's orders. 잉카 왕의 이러한 명령을 전달하기 위해서. 왕의 말씀이시오 이런 식으로. 그치? And 그리고 이 리포트는 S가 붙었으니까 병렬 어디 들어가 있는 거야? 명사네요. 미안. 보고들, 그치? 왕의 명령과 왕의 이런 똑같은 말이야. 명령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근데 그 명령이 어디서 온 거야? 그의 땅에서 온 거야. 왕의 땅에서 온 명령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왕의 길에 정박되어 있었다는 거지. 저도 달리는 거야, 왕의 길을. 왕이 말이 이렇소 이런 식으로. 자, 또 분사구문 또 나와. 자, 주절에 주어 동사 나와 있는데 앞에 called chasquis 이렇게 되어 있으니 얘는 뭐야? 분사구문이지. 자, chasquis라고 불리어지는 그들은 살았습니다. 어디서 살았니? 4 to 6, 4명에서 6명 정도의 그룹을 지어서 오두막에서 살았다는 건데, 근데 그 오두막은 placed from 1 to 2 miles apart along the road. 그 길로부터 1에서 2마일 정도 떨어져 있었다는 거지. They were all young. 그 누구야? 차키스들이지. 차키스들은요, 모두 젊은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특히 그들은 뭐였다는 거야? 병렬 구조지. 특히 좋은 뜀박질 선수였다는 거야. 달리기 잘했다는 거지. 근데 그가 누구야? Watch the road in both direction. 아, 길을 양 방향으로 볼 수 있는 사람들이었대. 양 길을 볼 수 있는 좋은 뜀박질 선수였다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지. 호호호호호호호 이렇게 이렇게 뛰었다는 거야.
사시라는 소리예요?
아, 사시가 아니라 양쪽 방향을 다 확인을 하면서 뛰었다고.
아.
사시라니. 사시면은 못 끼겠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인데 이상하잖아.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자, if they caught sight of another messenger. 그러니까 왜 확인했겠니? 다른 놈이 오는지 아닌지 봐야 될 거 아니야. 만약에 그들이 caught sight of 확인한다면 또 다른 전령들이지, 메신저들. coming 다가오는 전령들을 확인한다면 그들은 재빠르게 to meet them 그들을 만나러 갔다는 거야. 그치? 이렇게 있다가 누가 뛰어와. 그러면은 호호호 뛰어가 마중 가 나가는 거야. The Inca built the hut on high ground. 그래서 잉카 제국은요, 그 오두막을 어디다가 지었어? 땅 높은 곳에 지었어. 다른 놈들의 이런 시야 속에서. 그러니까 잘 보이는 높은 곳에 지었다는 거지. When a messenger near the next hut. 그래서 그 한 명의 전령이요, 다음 헛간 근처에 있을 때 그는 뭐 하기 시작한 거야? Call out, 소리 지르기 시작하는 거지. 그러니까 자, 한 명이 헛간 근처에 있으면 외치는 거야. 그리고 repeated 반복하는 거지. 외치고 반복해. 그 메시지. 세 번, 네 번. 왕이 그러기, 왕이 그러기, 왕이 그러기. 지금 전쟁 났소, 전쟁 났소, 전쟁 났소. 이런 식으로 똑같이 전하는 거야, 달리면서. 누구에게? 또 the one 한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야? Was running out to meet him. 그를 만나러 온 사람에게. 만나러 오면 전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잉카 제국은요, could relay messages. 그래서 얘들은 뭐 한 거야? 메시지들을 릴레이는 전달하다가 되겠지. 전달할 수 있었다는 거지. 1000마일 정도. 1610km인데 in 3 or 4 days under good condition. 컨디션이 좋을 때는 3, 4일 만에 1000마일 정도나 전달할 수 있었다. 그죠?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쉽네요.
아니, 했던 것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요, 내용이.
어, 왜? 아, 그냥 이제 스토리인데? 그냥 말이 없는 시대에 졸라 달려가지고 메시지를 전달했는데 달리는 사람은 젊은 사람이고 또 잘 뛰어야 되고 양쪽 방향도 확인을 잘해야 되고 또 저기서 달려들어 보면은 마중 나가야 되고 그렇게 3, 4일 동안에 1000마일 정도 되는 1000마일 되는 거리를 전달할 수 있었다, 메시지를. 이런 말이죠. 일단 정리를 좀 해봅시다.